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시벨레이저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. 780nm 파이버 결합 레이저입니다. 레이저에는 플러그형 PM 편광 유지 광섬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작동 전압은 90에서 240V의 넓은 전압 범위를 지원합니다. CW 연속 작동 및 TTL 변조 작업 모드를 지원하며 변조 신호 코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변조가 외부 신호에 연결되면 레이저는 자동으로 TTL 변조 모드로 들어갑니다. 레이저 출력 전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780nm 레이저의 근적외선 스팟. 이 PM 파이버 레이저의 테스트 데이터입니다. 레이저 출력 안정성 테스트, 레이저 스펙트럼, 전류와 출력 전력 간의 관계표. 레이저를 켜고 레이저 출력 전력을 조정합니다. 시벨레이저로 이동하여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찾아보세요.